자, 잘해도 하시고. 어. 존나 어이없네, 씨발. 아. 아, 이글레시아, 씨발 새끼. 아, 나 족같네, 씨발. 와. 내 애틀 씨발 점수 안 날 때 바라봤다, 씨발. 아. 이거 리어, 리어, 이 새끼들 뭐, 뭐 하는 새끼들이냐, 이거. 어? 야, 저 족같, 존나 족같다, 진짜. 어? 아니, 크펠 역배승도 씨발 잘 들어왔는데, 리버풀, 와, 나 환장한다, 진짜. 아. 어? 다저스 오버도 잘 들어왔는데, 아, 진짜 씨발. 아. 아, 이글레시아, 씨발 새끼. 아, 존나 열받네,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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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우, 머리 아프다. 아. 야, 진짜 저 새끼 뭐하는 새끼야, 씨발놈이. 아, 나 진짜 개같네, 씨발. 사, 아, 어떻게 무, 올라오자마자, 씨발. 아, 진짜 개같네, 씨발. 그냥 세이브 시켜, 어? 세이브 시켜, 그냥. 어. 그냥 마이애미 니들 이겨, 그냥. 어, 뭐 달라고, 씨발. 어, 질질 끊어. 어. 개 씨발. 아유, 족같네, 씨. 야, 난 리버풀도 존나 어이없다, 진짜. 응? 아, 저 비판 안 해? 아, 비용신 같아서. 야, 안타 쳐, 야. 아, 존나 저 씨발 쓰레기 새끼 저거. 아. 아. 이 동점 만드니까 씨발, 어? 존나 잘, 잘 던지나, 갑자기, 씨. 아, 존나 씨발. 좀 깔끔하게 좀 막으면 안 되냐? 아유, 씨발, 진짜. 아, 올 시즌 애틀도 씨발. 어. 아. 아.
저 개쓰레기 새끼 씨발. 어? 동전 만드니까 씨발 존나게 잘 던지네. 개 같은 새끼. 아, 존나 역겹다 씨발. 어. 아, 존나 역겹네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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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 자, 일단, 어, 크페는, 야, 진짜, 어, 크페는 이 대 영으로 이겼지. 이 대 영으로 이겼는데, 음. 야, 나는 리버풀이, 어, 이 새끼들은 이제 저거지. 어, 이제 시즌 나가래 대충 뭐. 음, 어. <clears throat> 리버풀은 뭐 이제, 이제 작년이랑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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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똑같아졌지. 어, 작년이랑, 저기 뭐야, 맨시티, 맨시티 자력 우승할 때, 어, 그때랑 이제 아스날. 똑같아졌지 뭐. 어, 리버풀은 이제, 어, 끝났고, 음. <clears throat> 너무 못하더라. 어, <laughs> 너무 못해. 어. 하이라이트 봤는데, 야, 그냥 씨발 눈이 썩더라. 눈이 썩어. 어, 눈이 썩어. 아, 씨발 이게 딱, 야, 그렇다고 또 맨유를 어떻게 가. 어제 보니까 셰필드가 먼저 한 골 넣더만, 선취골. 음. 그리고 피케이도 얻었고 맨유가. 음. 아무튼 뭐 사 대 이로 뭐 맨유가 이겼긴 한데 맨유는 못 가지. 어. 음. 아, 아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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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개같네. 자, 가보자. 어, 가보자. 아, 이래. 음. 자, 집어. 음, 소벤. 음. 아, 일단은, 어, 언더. 음. 그리고 라쿠텐, 어, 니온. 어. 근데 이 경기는, 아, 일단 뭐, 어, 소, 어, 소벤 승까지. 음. 어, 근데 내는 안 간다. 어. 이, 야, 애틀 씨발 이러고 이제, 어, 그냥 일 점 내고 끝나겠지 뭐. 씨발 족같은 새끼들. 아, 나 씨발 환장하겠네 진짜. 존나 열받게 하냐 이렇게. 어? 야, 진짜 씨. 아유 뭐야. 아, 아. 자, 그리고 음, 오릭스 세부. 아니 뭐야. 어, 오릭스 세부. 아. 자, 일단은, 어, 세부, 어, 풀, 어, 언더. 음, 그리고 라쿠텐. 어, 빨리 할게요. 왜? 어, 아, 기분 존나 잘, 잘 쳤네. 자, 어, 어, 이거 니온, 어, 니온 선발이, 어, 라쿠텐 원정에서, 어, 나름 자, 나름 잘했다. 음, 어. 자, 그래서 니온, 니온 풀, 어, 니온 풀, 어. 라, 어, 기, 어, 기시도, 어, 어, 오늘 기시도 뭐 매일 뭐 한번 털리면은 쫙 털리는 투수라, 어, 라쿠텐성은 못 가. 음. 아, 나 이글레시아 씨발 새끼 진짜. 존나 진짜 씨발. 하, 저를, 어. 아, 존나 많네 진짜. 자, 어, 그리고 호요미, 어, 자, 주인씨. 음. 이거는 뭐, 어, 스가노인데, 어, 뭐, 스가노 미쳤다. 음. 어, 근데 반대로, 어, 야나기, 어, 하, 어, 야나기지만, 어, 어차피 뭐, 야나기도, 음, 짬이 있는 선, 어, 선발 투수기 때문에, 뭐, 직전 등판 때 처맞아, 처음 맞았다마는, 어, 아무튼, 어, 포커스를, 어, 주니치가, 어, 주니치가 연패를 끊었다는 거야. 어, 끊었다는 거에, 어, 포커스를, 어, 맞춰야 된다. 음. 그래서 물론 지금 현재 스가노가 미쳐있는 상태지만은, 어, 충분히 주니치가, 어, 강팀이면, 어, 오늘, 오늘도 잡아야 된다. 어, 그래서 주니치, 어, 풀 승. 음. 결국, 어, <clears throat> 어, 야구, 뭐, 어, 야구 히로. 어. 자, 둘 다, 어, 둘 다 이제 뭐, 어, 피안타가 많은, 어, 친구들인데, 어, 어, 이게 이제 뒤로 뒤로 갈수록, 어, 그러니까 야구가, 어, 초반에, 어, 득점을 못 내면, 어, 못 내면, 어, 히로 승, 히로 승, 승의 풀. 어. 음. 근데 어려운 경기야, 이 경기는. 어, 좀 어렵다. 어, 어려워, 어려운, 어, 어려운 경기. 자, 그리고 국야. 아. 야, 진짜 존나 씨발, 왜 짜증나네, 이렇게. 어. 야. 아니, 이미 세 마리만 잡으면, 되, 잡으면 되는 걸, 그거를 씨발, 어? 말로, 무사 말로 만들고, 씨발, 동점 만들고, 게임을 끝내, 아니, 게임을 이렇게 가져간다고? 야, 족같네, 진짜, 씨발. 아유. 에휴. 아니, 가스, 가스가 많은데 왜 나, 불이 안 켜져? 어.
<coughs> 자, 아, 그래. 아. 자, 어, 두산, 어, 엔씨, 어, 어, 엔씨스, 어, 그리고, 어, 음, 롯데, 어, 스, 어, 자, 어, 오늘도, 어, 나안타전 예상. 이제 이러고 씨발 이제 어 이루타 이루타 쳤지. 어 이러고 이제 어 어? 끝내겠지 뭐. 씨발 족같은 새끼들. 아 진짜 씨. 왜 이렇게 역겹냐. <laughs> 나 진짜. 아 존나 역겹네 씨발 진짜. 아 씨발. 아 존나 열받. 아 <clears throat> 자 엘지, 음, 엘지, 어, 삼성. 어, 지금 엘지, 엘지가 지금, 어, 뭐, 엘지 선발, 선발이 문제가 아니라, 어, 지금 빠따가, 어, 빠따가 완전 식물이야. 어, 일 안타, 어, 일 안타, 씨발. 켈리 꺼내고 일 안타? 아유, 씨발. 어, 삼성, 어, 삼성, 어. 야, 저 강, 야, 저거를 씨발 못 친다고? 실투인데? 야, 저거 쳤으면 넘어갔는데. 와, 씨발. 야, 런, 런 한번 쳐봐라. 어, 런, 런 한번 쳐봐라. 야, 방금 거 존나 아깝다, 이거. 아, 씨. 음. 자, 그리고, 음. 어. 케이티, 어. 하나, 어. 잠깐만, 예, 어. 좀 이거, 보고, 이거 좀 보고, 어. 야, 런 한번 쳐봐. 에?
야, 공 좋게 주네. 어? 런 한번 쳐봐. 풀카. 야, 차, 야, 야. 볼넷으로 나갈 생각하지 말고, 야. <clears throat> 휘둘러. 어, 빠다 휘둘러. 어. 자. 자, 어, 그리고, 어, 하나, 어, 케이티. 음. 아씨, 볼넷이네, 씨발. 야, 오보자기가, 어? 오보자기가. 그럼 쓰리런 쳐. 어, 쓰리런. 음. 자. 아, 지금 존나 짜, 짜증나, 짜증이 나서 그러죠. <laughs> 어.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경기거든. 이런 경기. 음. 마행 갔을 때 꼭 씨발 초반에 한 이, 이, 삼 득 하다가 이제 구 회 말, 구 회 말 때 이제, 어, 점수 내주고, 예? 어. 아. 씨발, 밀-, 밀등 나오겠다, 이 개새끼야. 아, 잠깐. 어. 어, 뭐, 페냐인데 원상현인데, 뭐, 씨발, 아. 어. 어, 알아서 가, 알아서, 어, 알아서 가세요. 어, 가세요. 어. 올, 올해, 어, 어, 이제 국야는, 어, 이제 국야, 어, 하나는, 어, 분석 안 합니다. 예. 음. 자, 그리고, 어, 키움, 어, 기아, 음, 예, 기아승, 어, 수입, 어, 수입, 수입할 것 같다. 어. 연장이네, 씨. <clears throat> 연장. 음. 음. 이거 잘하면 마이애미 이겨, 이기겠는데? 이게 이겨. 마, 마이애미 못 해줄 거면 그냥 이겨. 씨발, 족같은 새끼들아. <laughs> 자, 음. 자, 아무튼 간에, 어. <clears throat> 음, 팔고. 아, 뭐, 존나 왜 이렇게, 아, 나 씨발.
아이, 크펠 배당 얼마나 좋았어, 씨발. 어? 크펠. 어? <clears throat> 아, 다저스도 씨발 오버 푸근하게 들어왔잖아. 어. 어. 어제 내가 얘기했잖아. 뒤에서도 점수 날 거라고 충분히. 어. 뒤에서도 점수가 나왔고 많이. 음. 어, 십이 대 이로 끝났잖아요. 어. 근데 야는 좀 문제 있다. 아, 너무 기분 나쁘다. 이 두, 아, 진짜 기분 나쁘다 이거. 음, 존나 기분 나쁘다. 음. 자, 아무튼 간에, 어, 이렇게 분석해갖고, 음. <coughs> 음. 아, 씨발. 일단은 뭐, 음. 어, 총 배팅 금액, 어, 받고, 어, 음. 다저스 오버, 음, 애들바, 애들 마헨, 어, 이 점 구 배, 음, 오고, 음. 이 뿌라지면 이따 팔 공 빼면 되지 뭐. 음, 뿌라지면. 자, 아무튼 간에, 어, 나는 애들만 기대도 안 한다. 어, 이미 끝났어. 어. 아, 물론 뭐, 어, 십 회 때 잘 맞고, 무실점으로 잘 맞고, 어, <clears throat> 런이 나오면 모르겠는데, 어, 힘들어, 힘들어. 음. 자, 아무튼 간에, 어, 이거는 이제 분석, 내가 분석해 온 거예요. 예? 분석해 온 거고, 음, 자, <clears throat> 여기서 골라가기 힘드신 분들은, 음, 여기 보시면은 패키지 있어요. 음, 이 네 가지 중에 한 가지 고르신 다음에, 그리고 이쪽으로 입금을 하시고, 어, 그리고 이쪽으로, 어, 메일 보내실 때 제목에다가 입금자명 표 주세요라고, 어, 한 번만 보내주시면은, 어, 이런 식으로 표가 나가요. 음, 이런 식으로. 음. 자, 그러면, 어, 이따 저녁에 뵐게요. 음.